지역 안에서 공유미용실을 하고 계신 분이어도 실제 정부에서 허가받지 않는 가짜가 많이 있습니다. 실증특례 확인서입니다. 매장 내 사업자 등록증은 열 개까지 만들 수가 있어요. 해외는 이미 성공 사례가 엄청 많고요. 그래서 정부에서 저희 같은 안정된 회사에 특례를 허가를 내주고 잘 꾸려나가길 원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매장을 오픈하면 모든 내용은 산자부에 보고를 해야 돼요. 연산점을 오픈하면서 입주하는 원장님들과 매월 면담을 통해서 어, 마케팅과 공유미용실 시스템을 제가 설명을 하고 아윤채 제품을 통한 경영교육을 우리 교수님 강의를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근이 없을 때 우리 본사 삼 층 휴게실에서는 원성원 팀장 콘서트가 시작돼요. 여자보다는 일이 우선이라고 뻥치는 노래 정말 잘하는 원성원 팀장, 노래 참 잘하는데 좀 살려주세요.